와, 저는 이번에 전 그게 너무 웃겼어요. 트럼프가 처음에 그 트위터를 딱 날렸을 때, 아, 트루스 소셜 맞나요?
음. 음. 그렇지.
거기에다가 딱 날렸을 때 사람들이 이제 트황상이다 막 그래서 난리가 났다가, 예.
드디어 어, 대한민국 구하러 온다.
음.
결국에 결론이 트럼프도 종북 좌빨이다라고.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어?
어, 그러니까요.
<laughs>
아, 이게 아주 일반적인 여론이다.
네.
두 가지 점에서 엄청 걱정스러웠던 게 저게 국내 전한길 뉴스 이런 데서나 할 얘기를 지금 미국 대통령이 하고 있다는 점에서 일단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충격을 받았고, 한미를 왔다 갔다 하면서 저런 잘못된 정보를 백악관에 넣는 사람이 과연 없을까라는 걱정.
음.
두, 두 번째는 일단은 여야가 아무리 싸워도 어쨌든 이건 외교 문제인 것이고 트럼프가 저런 얘기를 하면 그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제 기분 나빠해야 되는 문제인
음. 음.
음.
거거든요. 너무 즐거워하는 거예요. 극우 진영에서. 거기에 대한 국내의 반응이 너무 경악스럽고 충격적이었다.
음, 음.
너 나한테 펜도 주고 내가 근데 그 펜으로 사인을 안 해.
음, 음, 음. 아니 그거 가지고 또 사람들이 이재명 대통령 지문 딴 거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이건 했지만 경고는 경고예요. 그거는 무슨 말인지 난 공시청 나보다 이상한 걸 많이 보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 거기까지 가면 거기서 또만 더 가면 부정선거 가는 거야.
아, 나 멸콩에서도 안 한 이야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서 멈추세요.
나, 나보다 더 보는 것 같아.
거기서 멈춰.
이 오늘 간식과 이 웰치스를 특히 또 제로로 센스 있게 준비해준
네.
아.
제작진께 무한 감사를 보내면서
어, 제로네요.
네.
예.
어, 서연미 아나운서 유튜브 알고리즘 특검해야 된다는 댓글. <laughs> 네, 네. 그런 댓글들이 있었다. 네, 네.
<laughs> 네.
잘못하면 불려가시겠어.
아, 저는 당당합니다.
<laughs>
제 거.